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예전처럼 힘이 나지 않고 하루 종일 피곤함을 느끼시나요? 사랑하는 아내와의 소중한 시간도 예전 같지 않아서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이런 변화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돌리고 계신다면 잠깐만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어르신들이 혼자서 이런 고민을 안고 계실 겁니다. 화장실에서 거울을 보며 나도 이제 늙었구나 하고 한숨 쉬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젊은 시절 그렇게 자신 있었던 모습은 어디로 가고 이제는 계단 오르는 것도 버거우신가요? 잠깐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이 모든 것이 단순히 나이 때문일까요? 제가 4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깨달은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40년간 노인의학을 전공해온 내과 전문의 김정숙입니다. 제가 의사생활을 시작한 1985년부터 지금까지 수만 명의 60대, 70대, 80대 어르신들을 진료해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같은 나이라도 어떤 분들은 청춘처럼 활력이 넘치는 반면 어떤 분들은 10년은 더 늙어 보이고 기운이 없으셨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지금 겪고 계신 이런 증상들, 사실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세 가지 비타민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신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 비타민만 제대로 보충하신다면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신 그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비타민이야 약국에서 아무거나 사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이 비타민을 드시고도 전혀 효과를 못 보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비타민에 대해 잘못 알고 계신 것들이 있는데요. 잠시 후에 그 오해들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비타민들을 어떻게 섭취해야 진짜 효과를 보실 수 있는지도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의 친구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노년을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비타민은 바로 혈액순환의 열쇠라고 할 수 있는 이것입니다. 첫 번째 비타민, 비타민 D, 혈관을 젊게 만드는 햇빛 비타민. 얼마 전 저희 병원에 오신 72세 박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하시고 은퇴 후에도 꾸준히 운동을 하시는 분이었는데요. 선생님, 마음은 아직도 청춘인데 몸이 따라주질 않아요. 특히 아내와의 관계에서 자꾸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라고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박 어르신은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동네 공원을 한 바퀴 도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죠. 운동도 하고 식사도 잘 챙겨 드시는데 왜 기운이 없을까요? 저는 박 어르신께 혈액검사를 권했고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검사 결과 박 어르신의 비타민 D 수치는 정상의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60대 이상 남성의 70% 이상이 비타민 D 부족 상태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 여기서 잠깐 비타민 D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 호스가 굳어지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비타민 D는 이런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우리 몸에서 일산화질소라는 물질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 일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남성의 활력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제가 의대생 시절 배웠던 것을 쉽게 설명드리면 일산화질소는 혈관의 문지기 같은 존재입니다. 이 문지기가 제대로 일을 하면 혈액이 온몸 구석구석까지 잘 흐르지만 문지기가 없으면 혈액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남성의 경우 특히 그 부위로 가는 혈액 공급이 가장 먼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햇빛만 쬐어도 충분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20대의 피부가 비타민 D를 100 만든다면 70대의 피부는 겨우 25밖에 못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실내 생활이 많아지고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습관 때문에 더욱 부족해지기 쉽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단순히 혈관만 좋게 하는 게 아닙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생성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비타민 D가 부족한 남성은 정상인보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30% 이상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보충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매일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 사이 15분에서 20분 정도 산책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날씨가 좋지 않거나 외출이 어려우신 분들은 비타민 D3 보충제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비타민 D2와 D3가 있는데 반드시 D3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D3가 우리 몸에서 활용도가 훨씬 높습니다. 하루 1000에서 2000 IU 정도가 적당하며 지용성 비타민이므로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것이 흡수에 도움이 됩니다. 음식으로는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이 도움이 되고요. 달걀 노른자나 버섯류도 좋습니다. 특히 표고버섯을 햇볕에 30분 정도 말리면 비타민 D 함량이 10배 이상 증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진료한 또 다른 환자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78세의 정 어르신은 요즘 계단 오르기도 힘들고 아내 손잡는 것도 부담스러워요 라고 하셨습니다.
비타민 D 검사 결과 심각한 결핍 상태였고 3개월간 꾸준히 보충하신 후 선생님, 제가 다시 젊어진 것 같아요. 아내가 요즘 저보고 얼굴에 생기가 돈다고 하네요. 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비타민 D만으로는 완전한 활력을 되찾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도 그 혈액을 통해 전달되는 에너지가 부족하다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비타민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마치 고속도로는 잘 뚫려 있는데 그 도로를 달릴 차에 기름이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아무리 길이 좋아도 연료가 없으면 갈 수 없듯이 혈관이 건강해도 에너지가 없으면 활력을 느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비타민, 비타민 B12, 지치지 않는 에너지의 원천. 제가 30년 전에 만났던 환자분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68세의 최 선생님은 은퇴한 교장 선생님이셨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천근만근이고 오후만 되면 꾸벅꾸벅 졸음이 쏟아집니다. 손자들이 놀아달라고 해도 체력이 안 따라줘서 미안할 때가 많아요. 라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최 선생님의 일과를 자세히 들어보니 아침 7시에 일어나셔서 9시쯤 아침을 드시고 11시쯤이면 벌써 피곤함을 느끼신다고 하셨습니다. 점심 먹고 나면 반드시 낮잠을 주무셔야 했고 저녁 7시만 되면 텔레비전 앞에서 꾸벅꾸벅 조신다고 하셨죠. 혈액검사 결과 비타민 B12가 심각하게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비타민 B12는 우리 몸에서 적혈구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요. 적혈구가 부족하면 온몸의 산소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아 만성피로에 시달리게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나는 고기도 잘 먹고 계란도 먹는데 왜 비타민 B12가 부족하지? 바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 음식에서 비타민 B12를 흡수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영양가 있는 음식을 드셔도 제대로 흡수가 안 되는 거죠. 의학적으로 설명드리면 비타민 B12는 위에서 분비되는 내인성 인자라는 특별한 물질과 결합해야만 장에서 흡수됩니다. 그런데 60세가 넘으면 이 내인성 인자의 분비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마치 열쇠는 있는데 자물쇠가 고장 난 것과 같은 상황이죠. 더 놀라운 사실은 비타민 B12 부족이 단순히 피로감만 일으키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억력 감퇴, 우울감, 손발 저림, 그리고 남성 기능 저하까지 모두 비타민 B12 부족과 관련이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진료한 73세 강 어르신의 경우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고 아내 이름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라고 걱정하셨는데 검사 결과 심각한 비타민 B12 결핍이었습니다. 3개월 보충 후 머리가 맑아지고 기운이 넘쳐요. 아내랑 춤도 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60세 이상이 되면 일반적인 식사만으로는 비타민 B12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분들께는 설하정이나 주사 형태의 보충제를 권해드립니다.
특히 메틸코발라민 형태의 비타민 B12가 흡수가 잘 되고 효과적입니다. 설하정은 혀 밑에 넣고 녹이는 알약인데요. 이렇게 하면 위장을 거치지 않고 바로 혈관으로 흡수되어 내인성 인자가 부족한 어르신들도 효과적으로 비타민 B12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음식으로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같은 육류와 계란, 우유, 요구르트 등이 좋습니다. 특히 간이나 신장 같은 내장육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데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인 김치, 된장, 청국장에도 비타민 B12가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청국장은 식물성 식품 중에서 드물게 비타민 B12를 함유하고 있어 채식을 선호하시는 어르신들께 좋은 선택입니다. 최 선생님은 비타민 B12를 보충하신 후 한 달 만에 마치 10년은 젊어진 것 같다 고 말씀하실 정도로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손자들과 축구도 하시고 부인과 등산도 다니시면서 제2의 인생을 즐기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최 선생님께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이제 기운은 나시는데 다른 불편한 점은 없으신가요? 그러자 최 선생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기운은 나는데 막상 중요한 순간에 힘이 안 들어가요. 이것이 바로 많은 어르신들이 겪는 문제입니다. 에너지는 있는데 그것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충만해져도 그것을 지켜주고 유지시켜주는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바로 세 번째 비타민의 역할이죠. 세 번째 비타민, 비타민 E, 남성 호르몬의 수호자. 5년 전 저에게 찾아오신 75세 김 회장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생 사업을 하시며 성공적인 삶을 사신 분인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남자로서의 자신감이 사라지는 것 같아 괴롭습니다. 아내에게도 미안하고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질 때가 많아요 라고 털어놓으셨습니다. 김 회장님은 겉으로 보기엔 아주 건강하셨습니다. 매일 골프도 치시고 사업도 활발히 하고 계셨죠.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왠지 모를 무력감에 빠지신다고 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밤늦게까지 일해도 끄떡없었는데 요즘은 저녁만 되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하셨죠. 이런 증상 혹시 여러분도 경험하고 계신가요? 낮에는 괜찮은데 저녁만 되면 급격히 기운이 떨어지고 특히 부부관계에서 자신감이 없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비타민 E 부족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비타민 E는 단순한 항산화제가 아닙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성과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혈관 벽을 보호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테스토스테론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단순히 성기능만 담당하는 호르몬이 아닙니다. 근육량 유지, 골밀도 강화, 기분 조절, 인지 기능, 심지어 심혈관 건강까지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20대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100이라고 하면 60대는 50, 70대는 30 정도로 떨어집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지만 비타민 E가 충분하면 이 감소 속도를 크게 늦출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활성산소가 증가하면서 세포가 손상되고 특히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기관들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비타민 E는 이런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제가 김 회장님께 설명드린 것을 여러분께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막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지방이 산화되면 세포가 제 기능을 못합니다. 마치 버터가 오래되면 쩐내가 나는 것처럼요. 비타민 E는 이 세포막을 보호해서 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고환세포는 다른 세포보다 비타민 E를 많이 필요로 합니다. 실제로 비타민 E가 부족한 남성은 정자의 질과 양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물론 60대 이상에서 정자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는 전반적인 남성 건강의 지표가 됩니다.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아몬드, 해바라기씨, 잣, 호두 같은 견과류가 있고요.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 그리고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 같은 식물성 기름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이 즐겨 먹는 김에도 비타민 E가 풍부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매일 김 한두 장씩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비타민 E는 지용성 비타민이라 과다 섭취하면 체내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 하루 400IU를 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김 회장님은 이 세 가지 비타민을 꾸준히 보충하시면서 6개월 후 인생의 황혼기가 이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인과의 관계도 훨씬 좋아지셨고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으셨다고 하셨죠. 선생님, 제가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아내가 요즘 저보고 20년 전 모습 같다고 하네요. 손자들이랑 놀아줄 때도 예전처럼 힘이 넘쳐요 라며 환하게 웃으셨던 김 회장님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증상들 중에서 본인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사실 이 세 가지 비타민은 각각 따로 작용하는 게 아닙니다. 서로 도와가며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제 그 놀라운 상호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 가지 비타민의 황금 조합, 왜 함께 섭취해야 할까요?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 비타민들을 다 따로따로 먹어야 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이 세 가지 비타민은 함께 섭취할 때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작년에 저를 찾아오신 81세 이 어르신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어르신은 각각의 비타민을 따로 드시다가 효과를 못 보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비타민 D도 먹고 B12도 먹는데 왜 달라지는 게 없을까요? 라고 물으셨죠. 제가 이 어르신께 설명드린 내용을 여러분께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정교한 기계와 같습니다. 비타민 D가 혈관의 문을 열어준다면 비타민 B12는 그 열린 문으로 들어갈 에너지를 만들고 비타민 E는 이 모든 시스템을 보호하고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더 쉽게 설명드리면 집을 짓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비타민 D는 튼튼한 기초를 만들고 비타민 B12는 전기를 공급하고 비타민 E는 비바람으로부터 집을 보호하는 지붕 역할을 합니다. 이 중 하나라도 빠지면 완전한 집이 될 수 없겠죠? 실제로 이 세 가지 비타민은 서로의 흡수와 활용을 돕습니다. 비타민 D는 장에서 비타민 B12의 흡수를 촉진하고 비타민 E는 비타민 D가 산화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비타민 B12는 비타민 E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세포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한국 건강 비법, 세 가지 비타민을 한 번에 섭취하는 특별한 방법. 이제 제가 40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개발한 특별한 건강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활력 증진 견과류 믹스입니다. 이 비법은 제가 10년 전 일본 학회에서 만난 90세 의사 선생님께 배운 것을 한국식으로 개량한 것입니다. 그 선생님은 90세에도 현역으로 진료를 보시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말씀하셨죠. 준비물은 이렇습니다. 아몬드 한 컵, 호두 반 컵, 해바라기씨 반 컵, 그리고 우리나라 전통식품인 들깨 2큰술입니다. 여기에 특별한 재료를 하나 더 추가합니다. 바로 검은깨입니다. 검은깨는 비타민 E뿐만 아니라 칼슘과 마그네슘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한국 어르신들께는 친숙한 맛이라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모든 견과류를 살짝 볶아주세요. 너무 오래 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니 중불에서 5분 정도만 볶으시면 됩니다. 식힌 다음 믹서기에 넣고 굵게 갈아주세요. 여기에 들깨를 넣고 한 번 더 섞어주면 완성입니다. 하루에 밥숟가락으로 2스푼씩 아침 식사 때 요구르트에 넣어 드시거나 그냥 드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비타민 E는 물론이고 오메가3 지방산과 각종 미네랄까지 한 번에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린 76세 송 어르신은 매일 아침 이걸 먹으니까 하루가 든든해요. 예전엔 점심때까지 버티기 힘들었는데 이제는 오후까지 거뜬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이 견과류 믹스를 비타민 D, B12 보충제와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 더욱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실수와 올바른 보충 방법. 그런데 많은 분들이 비타민을 보충하면서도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저렴한 합성 비타민을 선택하시는 경우입니다. 비타민 D는 D2보다 D3 형태가, 비타민 B12는 시아노코발라민보다 메틸코발라민 형태가 흡수가 잘 됩니다. 조금 비싸더라도 좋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약국에서 파는 종합 비타민에는 이런 좋은 형태의 비타민이 거의 들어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가가 비싸기 때문이죠. 그래서 따로 구입하셔야 합니다. 둘째, 불규칙하게 복용하시는 경우입니다. 오늘 먹고 내일 안 먹고 이런 식으로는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꾸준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아는 82세 백 어르신은 나는 기억력이 안 좋아서 자꾸 깜빡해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해결하셨습니다. 바로 칫솔 옆에 비타민을 두시는 것입니다. 아침에 양치하실 때 자연스럽게 비타민도 드시게 되죠. 셋째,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고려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특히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비타민 E 섭취에 주의하셔야 하고 제산제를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B12 흡수가 방해받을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과다 복용하시는 경우입니다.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것이 아닙니다. 특히 비타민 D는 과다 복용 시 신장 결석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가장 중요한 실수입니다. 바로 나는 이미 늙었으니까 소용없어라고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진료한 최고령 환자분은 93세였는데 비타민 보충 후 선생님, 제가 100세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며 희망에 차 계셨습니다. 일상에서 실천하는 활력 회복 프로그램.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기상 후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비타민 D3 1000 2000 IU를 드세요.
날씨가 좋으면 베란다나 마당에서 10분 정도 햇빛을 쬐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더 드리면 비타민 D는 지용성이므로 아침에 드시는 우유나 두유와 함께 드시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커피는 피하세요. 카페인이 비타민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계란 요리와 함께 비타민 B12 보충제를 드세요. 김이나 미역 같은 해조류를 곁들이면 더욱 좋습니다. 계란은 하루에 1대 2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콜레스테롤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계란의 콜레스테롤은 혈중 콜레스테롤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전 간식, 제가 알려드린 견과류 믹스 2스푼을 드세요. 녹차나 우롱차와 함께 드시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견과류를 드실 때 꼭꼭 씹어 드세요. 잘 씹을수록 영양소 흡수가 좋아집니다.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은 미리 갈아두었다가 드셔도 좋습니다. 점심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15에서 20분 정도 하세요. 이때 햇빛을 충분히 쬐면서 비타민 D를 자연스럽게 합성할 수 있습니다. 산책할 때는 빠르게 걷지 마시고 편안한 속도로 걸으세요. 숨이 차지 않을 정도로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가 적당합니다. 오후 3시경 피로감을 느끼신다면 바나나 한 개와 함께 물을 한 잔 드세요. 바나나에는 비타민 B6가 풍부해서 B12와 함께 에너지 대사를 도와줍니다. 저녁 식사, 등푸른 생선이나 소고기 같은 단백질 음식을 충분히 드시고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를 곁들이세요. 저녁에는 과식하지 마세요. 배가 80% 정도 찼다고 느끼실 때 수저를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식은 숙면을 방해하고 다음날 피로감을 증가시킵니다. 취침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드시면 숙면에 도움이 되고 칼슘 흡수도 좋아집니다. 우유가 맞지 않으신 분들은 두유나 아몬드 우유를 드셔도 좋습니다. 꿀을 조금 타서 드시면 더욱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꾸준히 실천하시면 2에 3번 지주 내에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실 것이고 3개월 후에는 확실한 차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성공 사례, 희망을 드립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의 변화를 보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작년에 만난 85세 조 어르신은 선생님, 저는 이제 다 살았어요. 그냥 편하게 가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3개월 후 같은 분이 선생님, 제가 90세 생일잔치를 크게 하려고요.
모든 친구들을 초대할 거예요. 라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단지 세 가지 비타민을 보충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져온 변화는 엄청났습니다. 활력이 돌아오고 자신감이 생기고 삶의 의욕이 되살아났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9세의 문 어르신은 부인을 먼저 보내고 우울증에 빠져 계셨습니다. 아내 없는 삶이 무슨 의미가 있나요? 라며 모든 것을 포기하려 하셨죠. 하지만 비타민 보충과 함께 규칙적인 생활을 시작하신 후, 선생님, 제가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저보다 어려운 분들을 도우니까 살맛이 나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변화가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여러분의 제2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잘 기억해 주세요. 비타민 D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비타민 B12로 에너지를 충전하며, 비타민 E로 남성 호르몬을 보호하는 것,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믿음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아직 쓰지 않은 페이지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저는 지난 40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이 이 간단한 방법으로 활력을 되찾고 자신감을 회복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60대, 70대, 80대, 심지어 90대에도 사랑은 계속됩니다. 열정은 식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 몸이 조금 도움을 필요로 할 뿐입니다. 그 도움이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비타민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실 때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나는 오늘도 더 건강해지고 있다. 나는 아직 할 일이 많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이 말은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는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실제로 긍정적인 자기암시는 호르몬 분비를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혹시 이 채널의 회원이 되시면 더 자세한 건강 정보와 개인 맞춤 상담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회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회원님들께는 매주 특별한 건강 정보를 보내드리고 월 1회 온라인 건강 상담도 진행합니다.
여러분의 건강 지킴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꼭 주변의 친구분들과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친구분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보내주세요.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가치 있는 분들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여러분의 가치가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월이 쌓아온 지혜와 경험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입니다. 여러분의 주름 하나하나에는 인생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의 백발은 세월의 훈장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몸은 아직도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도전하세요. 사랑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세요. 다음에는 관절염 없이 100세까지 걷는 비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다른 영상도 꼭 시청해보세요. 이 채널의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